자, 해봅시다. 도전자 레벨 26 씨프 잡아야 되는 놈 레벨 26 프랑케네트입니다.
재밌게 놀아줄까?
이 톡을 견딜 수 있을까?
간단하군. 잠깐 빌리는 거야.
이 톡을 견딜 수 있을까?
간단하군.
이 톡을 견딜 수 있을까? 이거면 <laughs> 이제부터다!
간단하군.
자, 천천히 해봐요.
이 톡을 견딜 수 있을까?
예.
다 피해주지!
이거면
천천히 봐요.
이 톡을 견딜 수 있을까? 이거면 <laughs> 이거면 <laughs> 이 톡을 견딜 수 있을까? 이 톡을 견딜 수 있을까? 이 톡을 견딜 수 있을까? 이제부터다!
쉬운데?
자, 조심하시고요.
이제부터다! 이 톡을 견딜 수 있을까?
쉬운데?
이거면 <laughs>
자, 체력이 27만 정도 되면 패턴이 바뀌게 됩니다.
이제부터다!
참고하세요.
이거면 <laughs>
가만히 있어봐.
쉬운데?
다 피해주지!
봐요.
이제부터다!
어우, 위험하다.
피해주지!
없어져버려.
이제부터다!
재미있게 해줄게.
치료가 필요해. 빌리는 거야.
이거면 다 피해주지!
살살 해줄게.
이 톡을 견딜 수 있을까?
예.
이거는 먹어!
이거면
자,
간단하군.
재미있게 해줄게.
조심해요.
이 톡을 견딜 수 있을까?
잠깐 빌리는 거야.
이 톡을 견딜 수 있을까?
가만히 있어봐.
자, 조심조심. 천천히 해봐요.
이제부터다! 이 톡을 견딜 수 있을까?
간단하군.
살살 해줄게.
간단하군.
아이고, 자, 맞았어요.
쉬운데?
살살 해줄게.
이거면
쉬운데?
이거는 먹어!
이 톡을 견딜 수 있을까? 이 톡을 견딜 수 있을까?
예.
이거는 먹어! 사라져라!
이제부터다! 이 톡을 견딜 수 있을까?
자, 조심조심.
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?
없어져버려.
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?
자, 떴어요.
잠깐 빌리는 거야.
주의, 주의.
독을 견딜 수 있을까?
살살 해줄게.
이거면 피해주지!
가만히 있어봐.
아닌다라곤.
피하고.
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?
피해주지. 위험해.
가만히 있어봐.
자, 체력이 자신 없을 때는 무조건 빼요.
이거면
거야.
네, 안전하게.
SP가 필요해.
이거면
재밌게 해줄게.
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?
자, 조심하세요.
가만히 있어봐.
이거면 이거면
어이구, 위험해요, 위험해.
쉬운데?
몸이 가벼워졌어.
가만히 있어봐.
피해주지! 다 피해주지!
자, 떴다, 떴다, 떴다.
쉬운데?
자, 체력이 적어지면 패턴도 바뀌니까 주의 좀 하고요.
몸이 가벼워졌어.
가만히 있어봐.
독을 견딜 수 있을까?
아닌다라곤.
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?
자, 오래 걸리더라도 천천히 원거리 공격으로 체력을 빼는 것도 방법입니다.
가만히 있어봐.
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?
빌리는 거야.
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?
자, 주의, 주의.
이거면
이거나 먹어.
아닌다라곤.
살살 해줄게.
자, 패턴이 바뀌었습니다. 주의하시고요.
이거나 먹어. 가만히 있어봐.
아닌다라곤.
살살 해줄게.
자, 오히려 패턴이 이게 피가 적어졌을 때가 오히려 풀기는 좀 쉬운 점이 있습니다.
가만히 있어봐.
견딜 수 있을까?
네, 연속 공격을, 그러니까 띄우는 공격이 약간 좀 패턴이 없어지기 때문에 오히려.
가만히 있어봐.
자, 맞으면 꼭 빼고요.
이거면
네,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.
가만히 있어봐.
빌리는 거야.
다 피해주지!
어우, 지금은 회피를 실수했는데, 자, 천천히 천천히 봐요.
다 피해주지!
가만히 있어봐.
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?
살살 해줄게.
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?
아우, 자, 위험해요. 자, 컨트롤 미스.
잠깐 빌리는 거야.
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?
간단하군.
몸이 가벼워졌어.
쉬운데?
자, 조심.
몸이 가벼워졌어. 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?
아우, 자, 쫄이 문제예요, 쫄.
가만히 있어봐.
어려운 문제가 한두 개가 아닙니다.
쉬운데?
가만히 있어봐.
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?
살살 해줄게.
자, 주의, 주의. 세 번 연속하네. 아휴.
가만히 있어봐. 살살 해줄게.
이제부터다! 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?
자, 천천히 보세요. 천천히. 아이고.
안 돼!
어우.
몸이 가벼워졌어. 다 피해주지!
자, 최대한 도망치면서 체력을 유지하는
가만히 있어봐.
이거면
거예요, 일단.
가만히 있어봐.
이거면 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?
가만히 있어봐.
빌리는 거야.
이거면
자, 빼요.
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?
천천히. 자신감이 확실히 붙일 때만 하는 거예요.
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?
쫄들은 가능 없애고요.
빌리는 거야.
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?
자,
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?
조심하고요.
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?
가만히 있어봐.
이거면
쉬운데?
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?
자, 거의 깰 수 있어요.
가만히 있어봐.
자, 자신이 없으면 무조건 빼요.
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?
네, 절대 무리하게 깨려고 하지 마세요.
간단하군.
가만히 있어봐.
다 피해주지! 다 피해주지!
이거면
자, 빼고.
필요해.
이거면
빌리는 거야.
자신 없으면 무조건 뺍니다.
빌리는 거야.
이제부터다!
가만히 있어봐.
약간 치졸한 수는 있습니다.
이거면
쉬운데?
자, 주의하고요.
쉬운데?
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?
가만히 있어봐.
빼고.
거야.
이제부터다!
간단하군.
살살 해줄게.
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?
빌리는 거야.
이거면 몸이 가벼워졌어. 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?
아우.
가만히
자, 위험, 위험, 위험.
이제부터다!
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.
가만히 있어봐.
자, 주의.
비비는 거야.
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?
가만히 있어봐. 이거는
끝났다.
이거면
아유.
널 저주할 거야.
처치했다고!
자, 이렇게 프랑케네뜨, 자, 도적을 잡았습니다. 뭐 자세한 거는 뭐 그냥 글로 쓸게요. <laughs> 너무 이거 집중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깨기가 너무 어려웠죠. 네. 아, 그래, 잡긴 잡죠. 아유, 아유.